부처가 말했다. 선연, 모든 보살의 수레가 옳은 사람은 뜻을 일으켜 잘 간직해야 한다. 응당 그 마음을 이와 같이 일으켜 가야 한다. 유정, 뜻, 욕망을 소유한 자. 유정, 욕망을 다스려야 한다. 그러니까 유정 소유한 자, 욕망이 내가 그랬잖아요. 이게 미친 소라고, 미친 소. 미친 소가 있는데 미친 소가 똥을 엄청나게 싸대고 다니. 이게 낄라사라고. 똥을 엄청나게 싸질러 다니고 그 욕망을 뿌리고 다니는 거야. 자기 욕망을 다른 사람한테도 뿌리고 자기 몸한테도 뿌리고 그거를 다 청소해야 된다고 그랬지? 그걸 얘기한 거야. 예? 그래서 알에서 태자루에서 습에서 화생 형상이 있는 건 형상이 없건 생각이 있건 생각이 없건 생각을 지니지 않았거나 생각이 지닌 것도 아닌 것도 아닌 그렇게 욕망계는 소를 죽이고 전리품을 얻는다. 어떤 신비로운 능력이나 도술. 이와 같이 일체 소를 죽이고 전리품을 얻는다. 더 많은 신비로운 능력이나 도술을 얻는 거지. 그래서 내가 이렇게 신비로운 도술을 얻었어. 석가모니가 여기서 뭐 신비로운 도술 없었겠어요? 에? 없었을 것 같아? 많이 했지. 많이 있었어. 근데 내가 당연히 모두의 욕망의 찌꺼기가 남지 않은 것에 의한 오묘한 열반의 세계, 능히 열반에 들어가게 할 것이다. 내가 들어가면 이제 다 따라 들어가게 하려고 그런 거지. 그리고 비록 이와 같이 건넌다. 즉 헤아릴 수 없는 유정이 몸을 멸하여 고통을 통해서 건넌다 할지라도, 건널라고 그랬잖아. 여기서 건널라고 했다. 실패했잖아. 할지라도 능히 어떤 유정도 멸도를 건너지 못한다. 기가 막히게 해석 잘 해놨잖아요.